자, 그러면 이제 적중 문항을 여러분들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교가 요렇게 이제 보내준 겸, 이제 준 겁니다. 그래서 시험 치고 나서 이제 학생들에 대한 반응이라든지 요런 것들. 그래서 이번에 동위원소 문제 굉장히 특이한 문제였는데 그걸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풀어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학생들 대부분 맞췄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 여러분들 이제 뒤에 가서 보여드릴 거지만 씨 포 에이치 팔이라든지 그 다음에 동위원소 문제, 이 문제만 다 합해도 전체적으로 이제 그 배점 자체가 삼십오 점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틀려버리면 전체 백 점 만점 중에서 삼십오 점이 날아가 버립니다. 삼십오 점 날아가면 불합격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 수업 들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씨 포 에이치 팔에 대한 이성질체 명명법, 그 다음에 이제 피셔 에스터화 반응의 동위원소 이런 것들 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굉장히 꼼꼼히 열심히 그렇게 해서 연습을 시켜드렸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삼십오 점을 그냥 거의 뭐 이제 거저 얻어간 그런 이제 형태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 붙은 학생들이 굉장히 다 고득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합격하고 나서 이제 저한테 이렇게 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현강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톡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톡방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저한테 뭐 질의응답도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합격 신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해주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합격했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쭉쭉쭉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렇게 해서 배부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요청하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저 그래서 여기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좀 조금만 해서 제가 추리긴 했는데, 그래서 뭐 굉장히 뭐 일 차니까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붙은 걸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고대도 이제 학과당 한 명씩 뽑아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좀 합격생이 저조할 거라고 그렇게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고대 붙은 일 차 붙은 합격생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뭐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커리큘럼을 찍는 시기 자체가 그래서 뭐 일 차 발표만 나고 그 다음에 최종 합격생은 지금 발표가 안 난 상황이라서 요것만 보여주고 있지만, 연고대 준비하는 학생들의 합격생들은 거의 더 제 학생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합격까지 다 갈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야, 이걸 얼마나 많이 넣은 거니? 엄청 많이 넣었는데? 네. 자, 일단은 뭐 요렇게 있습니다. 끝이 안 보이는데? 자, 자, 요렇게 해서 <laughs> 아직도 끝이 안 났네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여기 연고대 적중문항 공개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수업 시간에 자주자주 푸는 형태예요. 그렇게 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문제가 완전 빡하게 똑같다, 그죠? 그렇게 해서 뭐 여기 보기 위치만 살짝 바뀌었다 뿐이지 똑같은 문제.
화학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나중에 공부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정도 빙글빙글 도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화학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도 사용했던 문제들이 여기서 출제되기도 하고 여기서 출제됐던 문제들이 저기서 출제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딱 연고대라고 해가지고 딱 연고대에 해당하는 그런 문제만 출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의학대에 나온 애들이 연고대에 나올 수도 있고 연고대에 나온 애들이 의학대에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돌고 도는 이제 여러 가지 유명한 문제들, 그 다음에 이제 의학대나 연고대나 뭐 크게 구분 없이 해가지고 다양한 문제들을 제가 많이 풀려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봤던 이런 문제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 똑같은 문제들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수업 시간에 하는 기본적인 이론입니다. 그렇게 해서 스핀이 같은 홀전자를 우선 배치한다. 훈트의 규칙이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런 것들 수업 시간에 기본적인 배우는 내용들도 기출문제로 등장하기도 하고. 자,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수업 시간에 항상 하는 그런 이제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하는 요런 이제 형태의 화학 반응식도 당연히 이제 뭡니까? 문제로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수소와 이온은 여기 나와 있는 수소 음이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화학 반응식에 나와 있는 거 충분히 우리가 맞죠? 그 수업 시간에 배운 걸로 다 맞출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십사 번도 보세요. 자, 어때요? 지금 여기 숫자도 완벽하게 똑같죠. 그래서 수치까지 완벽하게 똑같은 문제. 그렇게 하고 심지어 여기 뒤에 보기도 나와 있는데 이 보기까지도 완벽하게 똑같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굉장히 유명한 문제들은 돌고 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하는 이제 푸는 문제들을 이제 그 어디냐, 뭐 우리 거기 가가지고 그래서 시험장 가서 이제 똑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도 뭐 수업 시간에 했던 문제와 똑같은 문제죠. 자, 그래서 요런 거 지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지금 연대 문제입니다. 자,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올해 나왔던 굉장히 유명한 문제죠. 이게 배점이에요. 그렇게 해서 십사 포인트, 오 포인트, 오 포인트 이거 전부 다, 다 이제 배점이고, 이거 하나만 해서 이십사 점짜리 문제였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십사 점짜리 문제인데 제가 요런 데에서도 문제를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도 좋은 문제를 풀어드리고, 그래서 똑같은 이제 뭡니까 화학식에서 이런 이제 물어보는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제가 수업 시간에 다 다뤄, 다뤄드리기 때문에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게 맞출 수가 있었어요. 음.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아주 특이한 문제였었죠. 그래서 동위원소 산소 십팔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것도 수업 시간에 전체적으로 다 설명해 드렸던 부분. 그래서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다뤘던 형태이기 때문에 요것 또한 굉장히 또 쉽게 맞출 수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한 문제당 십 점짜리인데 학생들이 되게 잘 풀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렇게 수업 시간에 다뤘던 문제들이 그 시험 치러 갔을 때 고스란히 나오니까요. 그래서 학생들로서는 뭐 시험 점수가 굉장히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뭐 대략적으로 연대 문제 좀 보여드렸고 고대 문제도 좀 몇 개 보여드릴게요. 고대 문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수업 시간에 다뤘던 이런 여러 가지 형태들 보세요. 똑같이 생겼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뒤에 뭡니까 그 옳은 것을 이렇게 해서 물어봤는데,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이제 그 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수업 시간에 풀었던 문제가 뒤에 보기가 나와 있는데, 그래서 보기에서 물어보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물어봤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다뤘던 유형과 완벽하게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고대도 이렇게 합성이 출제가 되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제가 유기합성에서 고급화학의 유기합성에서 다 가르쳐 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산촉매 수화 반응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구조식 그리라고 했는데, 요것도 수업 시간에 하는 아주 기본적인 형태라서 그래서 학생들도 대부분 요거 잘 그렸다는 거죠.